족구역대에 근거한 테이핑 사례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족구역대에 근거하면 발과 두면부가 대응이라 그랬어요. 발에 테이핑에서 좋아지는 증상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 모든 것을 다 제가 경험한 것도 아니고, 또 제가 경험한 것들이라 해도 나열식으로 말씀드리면 기억에 남지 않을 테니까 몇 가지 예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아파도 뚜껑 부분, 정수리 부분이 아픈 사람이 있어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거나 열이 뻗치면 머리 뚜껑 부분이 실제로 만져봐도 뜨끈뜨끈하고, 또 머리 뚜껑 부분이 징글징글 근지러울 때가 있어요. 근질거리다 못해서 피부병처럼 뭐가 두두두둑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래도 원인, 증상, 병명 불문하고 부위만 알면 쓸 수 있는 요법이 테이핑 요법이니까 족구역대에 근거해서 두족 대응에 근거해서 발바닥에 이렇게 세로로 테이핑하면 5분, 10분쯤 지나면 다 사라져요. 또 얼굴이 달아오를 때가 있어요. 신경을 많이 써도 그렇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그렇고 갱년기 열로 올라오는 열에도 듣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 직접 경험을 못 해봐서 여러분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얼굴이 달아오르면 손으로 만져봐도 뜨끈뜨끈해요. 눈으로 볼 때도 아마 벌겋게 되지 않을까. 술을 많이 먹었을 때처럼.
그런 증상이 있을 때도 족구역대에 근거해서 발과 두면부는 대응이니까 발바닥은 피부색이 좀 하얗죠. 얼굴로 보고 발바닥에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선상에 이렇게 세로로 테이프를 하면 5분, 10분쯤 지나면 얼굴이 시원해져 있어요. 또 재밌는 거는 제가 요즘에 밀양 시가복지회에서 할머니들 5분을 대상으로 이 테이핑 요법을 가르치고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증상 중에 하나가 불면증이에요. 잠을 깊이 못 자거나 자다가 자주 깨거나 하여간 잠 문제에 관한 질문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불면증에 관한 그 치료 사례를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손바닥, 가운데 손가락 선상을 테이핑해도 잠을 잘 잔다. 마찬가지로 발바닥도 이렇게 테이핑해주면 잠이 잘 올 거다. 그랬더니 이분들이 직접 그렇게 해보신 거예요. 다들 잠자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바닥에도 붙이고 손바닥에도 붙이고 주무신다는 거예요. 저는 실제로 해보니까 발도 따뜻해지고 얼굴이 달아오는 증상도 정수리에 열이 뜨는 것도 바로바로 좋아지는 경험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